휘트니스피플 구의점을 이용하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시설이 관리가 잘 돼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일반적인 헬스장하고는 다르게 시설이 사, 오 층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쾌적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산소 기구도 사, 오 층에 다 많은 기구가 분포되어 있어가지고 못하는 일 없이 매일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, 스트레칭 존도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곳과 다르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어, 거울을 보면서 제가 제 자신의 자세를 확인해가면서 길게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피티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제가 작년부터 삼교대 근무를 시작하면서 어, 손목이나 허리에 많이 무리가 가기 시작했고, 그리고 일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술을 매일 먹으면서 풀다 보니까 몸이나 이런 게 다 망가지는 기분이 들기 시작했는데, 자세를 좀 바로 잡고 건강한 습관을 들여야겠다 생각을 해서 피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담당 트레이너 쌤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정확한 근거와 해부학적 설명을 가지고 운동을 설명해 주셔서 제가 이 운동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할 수가 있었고, 그리고 제 체형에 맞는 자극점을 그때그때마다 잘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운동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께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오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믿고 계속 피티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자면?
다들 헬스는 많이들 하시는 운동들인데 각자의 체형이나 특징에 맞는 운동들이 있고, 또 피티를 받게 되면서 부상의 위험도 줄일 수 있을 뿐더러 피-, 헬스라는 게 공부도 병행해가면서 왜 해야 되는지 이해가 필요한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부분을 피티 선생님들이 대신 함께 해주시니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피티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